지금 넷플릭스에서 케이팝 데몬헌터스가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데 이 다큐멘터리가 케이팝 데몬헌터스의 일 위 자리를 위협하고 있네요. 며칠 내로 일 위 자리가 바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다큐멘터리는 정말 재밌습니다. 사실 다큐멘터리는 재미도 재미지만 교양 목적, 뭔가 교훈을 얻기 위해서 보는 건데 물론 이 다큐멘터리에도 교훈은 분명히 있어요. 그런데 교훈도 교훈이지만 순수 재미, 그 순수 재미라는 면에서 매우 알차게 채워주는 다큐멘터리입니다. 안녕하세요. 다양한 대중문화 콘텐츠를 리뷰하는 남자 머빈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리뷰할 작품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사일 공개 넷플릭스 다큐멘터리 난장판이 된 사건 사고 똥범벅 크루즈입니다. 제 채널에서 다큐멘터리 리뷰는 이번이 두 번째입니다. 이 주 전에 타이탄 오션게이트 참사라는 넷플릭스 다큐멘터리 리뷰를 올렸는데요. 그거 리뷰를 하면서도 앞으로 다큐멘터리를 리뷰할 일은 거의 없겠지 싶었는데 불과 이 주 만에 또 다큐멘터리를 리뷰하게 되었습니다. 콘텐츠를 리뷰하는 채널이라서 보통 영화 아니면 드라마인데 다큐멘터리도 재밌는 게 참 많구나. 뭐 그거야 옛날부터 알고 있긴 했지만 새삼스럽게 또 느끼게 되네요. 그리고 오티티 시대가 되다 보니까 매달 지불하는 구독료에 뽕을 뽑으려고 뭐가 되었든 재미있는 콘텐츠를 물색을 하지 않습니까? 영화든 드라마든 예능이든 다큐멘터리든 재미만 있으면 장땡이지. 그래서 오티티 시대가 되면서 앞으로 다큐멘터리에 대한 수요도 꾸준히 증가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다 아는 사실이지만 다큐멘터리도 재밌습니다. 이번에 리뷰하게 된 난장판이 된 사건 사고 똥범벅 크루즈는 특히 더 재밌어요. 크레딧 제외하면 한 오십 분 정도 되는 짧은 다큐멘터리예요. 그래서 그런 짧은 시간 동안 부담없이 재미있게 볼 수 있는 콘텐츠입니다. 저는 이 다큐멘터리를 많은 분들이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사실 다큐멘터리는 재미도 재미지만 교양 목적, 뭔가 교훈을 얻기 위해서 보는 건데 물론 이 다큐멘터리에도 교훈은 분명히 있어요. 그런데 교훈도 교훈이지만 순수 재미, 그 순수 재미라는 면에서 매우 알차게 채워주는 다큐멘터리입니다. 정말 재밌어요. 엄밀히 말하면 아주 큰 해양사고에 대한 내용이긴 한데 심각한 인명피해는 없었고요. 다큐멘터리의 톤이 뭐 심각하고 무거운 방향보다는 어느 순간부터 약간 웃긴 방향으로 가거든요. 그 일을 겪은 크루즈의 승객과 승무원들의 인터뷰가 계속 나오는데 그 인터뷰하는 사람들도 처음에는 막 심각한 분위기였다가 나중에는 어이가 없어서 헛웃음이 나는 그런 반응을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혹시 이 다큐멘터리가 내용이 너무 더러울 것 같아서 보기 꺼려질 수도 있는데요. 물론 조금 더럽긴 합니다. 실제 당시 승객들이 촬영한 영상 자료들도 나오고 재현 장면들도 나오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심하진 않아요. 물론 사람에 따라 다르긴 할 테지만 저는 보면서 크게 뭐 더럽다거나 역겹다거나 그런 기분이 들지는 않았어요. 물론 식사하면서 보는 거는 확실히 무리일 것 같네요. 보면 보는데 역시 밥맛이 좀 떨어질 것 같긴 합니다. 그래도 난 이런 거 도저히 못 보겠다, 하지만 무슨 내용인지 궁금은 하다 라는 분들을 위해서 전체 내용 다 스포일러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이 다큐멘터리의 제목이 난장판이 된 사건 사고 똥범벅 크루즈입니다. 난장판이 된 사건 사고라는 건 다큐멘터리 시리즈예요. 넷플릭스에 이 제목으로 검색하니까 지금까지 나온 작품들이 굉장히 많네요. 그 시리즈의 신작으로 이번에 똥범벅 크루즈라는 작품이 나온 거고, 영어 원제는 Poop Cruise. 일단 이 사고를 간단하게 요약하면 운항 중인 크루즈에서 화재 사고가 발생합니다. 인명피해 없이 화재는 진압되었지만 전력 공급 케이블이 다 타버렸어요. 그래서 전기가 나간 거예요. 배가 움직이지도 못하고 배 안의 주요 시설들이 다 작동을 안 해. 그로 인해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지만 가장 심각한 게 화장실 물이 안 내려가서 쓸 수 없게 된 거. 화장실을 쓸 수 없으니까 배설물 처리에 심각한 문제가 발생하죠. 이 배가 예인선에 끌려 항구에 도달할 때까지 사고 이후 한 오 일 정도 시간이 걸렸거든요. 그 오 일 동안 그야말로 똥오줌 지옥이 펼쳐진 겁니다. 배 안에 사천 명이 넘는 사람이 있어요. 오 일 동안 벌어진 사천 명의 똥오줌 지옥, 그런 내용이라고 요약할 수 있습니다. 일단 이 다큐멘터리를 봐야겠다는 생각이 든 이유가 궁금해서. 진짜 심각한 위기, 타이타닉처럼 배가 침몰하거나 그런 상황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전기가 나갔다고는 해도 어떻게든 외부와 연락은 될 텐데 배가 똥오줌 천지가 될 정도로 구조에 시간이 걸렸다는 게 정확히 어떤 사유인지 궁금했고, 그리고 똥오줌 처리하는 방법이 그렇게 없었나? 방법을 쥐어 짜내면 뭐라도 나왔을 것 같은데 왜 저렇게 속수무책이었을까? 라는 궁금증. 그런 궁금증을 푸는 게 이 다큐멘터리를 본 가장 큰 목적이었죠. 물론 당연히 그 궁금증은 대부분 풀렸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면요. 일단 이 사건이 벌어진 건 이천이십삼 년 이월이에요. 카니발 트라이엄프라는 이름의 크루즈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크루즈에서 일하는 승무원이 천이백 명, 그리고 승객이 삼천 명, 합해서 사천 명이 넘는 인원이 타고 있습니다. 크루즈 일정은 사 일, 텍사스주 휴스턴 근처에 갤버스턴이라는 항구 도시가 있는데 거기서 출발을 해요. 그리고 멕시코에 있는 코수멜이라는 섬이 있는데 거기가 목적지입니다. 첫날, 둘째 날은 코수멜까지 가는 동안 멕시코만 바다를 운항하면서 배 위에서 노는 거고, 셋째 날은 코수멜에 내려서 거기서 노는 거예요. 그리고 넷째 날은 다시 돌아오는 거. 갈 때는 이틀 걸리는데 올 때는 하루 만에 와요. 배의 속도 조절을 하겠죠. 사고는 넷째 날에 일어납니다. 기관실인지 어딘지 불이 나서 막 난리가 나는데 다행히 진압을 금방 했대. 여러분 안심하세요. 배에 불이 났지만 진압했고 안전에 문제는 없습니다. 라고 안내방송이 나왔는데 갑자기 배의 모든 불이 꺼지면서 암흑이 돼버린 거죠. 화재로 전력 케이블이 다 타버린 건 나중에 밝혀집니다. 아무튼 전기가 나가니까 당연히 여러 문제들이 생기죠. 진짜 전기가 없으면 인간은, 아니 인류 역사 전체로 보면 전기가 없이 살아온 게 훨씬 긴데, 사실 지금도 전기 없이 사는 사람들은 세상에 많이 있긴 할 겁니다. 당장 우리와 매우 가까운 북한도 전력 공급이 원활하지 않아서 지방이나 시골에 전기가 들어오지 않는 지역도 많고, 전기가 들어와도 자주 공급이 끊어지거나 그런다고 합니다. 이렇게 지금 시대에도 전기를 제대로 못 쓰는 사람들이 전 세계에 많이 있긴 할 테지만, 그래도 대부분의 정상적인 문명 국가에서는 전기가 잘 공급되고 있고, 사실 전기가 없는 삶은 상상도 할 수 없잖아요. 스윙걸즈로 유명한 야구치 시노부 감독의 영화 중에서 서바이벌 패밀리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이 영화가 전기가 사라진 세상에 대해 다루는 재난 영화예요.
야구치 시노부 감독 영화라서 일단 엄청 재밌고 전기가 우리 삶에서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혹은 전기가 주는 편리함 때문에 인간이 얼마나 나약해졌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도 느낄 수 있는 좋은 영화입니다. 그런데 이 영화처럼 육지에서 이런 일이 벌어진다면 똥오줌이야 자연에서 처리할 수 있으니까. 예전에 군대에서 야외 훈련 나갔을 때 훈련지에서 야외 간이 화장실이라고 만들기는 했어요. 그런데 대부분 그거 이용 안 합니다. 작은 거야 대충 아무데나 싸고 큰 거도 야전삽으로 땅 파가지고 거기 싸고 흙으로 덮었어요. 그렇게 자연에서 처리할 수 있는데 바다 위에서는 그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뭐 남자들이야 배 난간에서 작은 건 해결할 수 있지만 실제로 남자들은 그렇게 하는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여자들은 신체 구조상 그렇게 하기가 어려워서 뭐 수치심이나 그런 것도 있지만 여자가 배 난간에서 작은 거를 해결하려고 하면 자세가 안 나오니까 무리해서 하려다가 난간 밖으로 추락할 수 있는 그런 위험성이 큰 거예요. 누군가 그런 거를 시도해도 승무원들이 말리겠죠. 이 상황이 벌어지고 승무원들이 승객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한 내용들이 계속 나오거든요. 화장실 문제에 대해서도 방법을 강구해서 승객들에게 빠르게 전파를 합니다. 그 방법이 뭐냐면 소변은 샤워실 배수구에서 해결하고 대변은 봉투를 공급합니다. 정확히 무슨 목적의 봉투인지는 모르겠는데 배 안에 빨간색 봉투가 대량으로 있나 봐요. 그거를 여기저기 비치를 해두고 봉투 안에 대변을 보고 그거를 쓰레기통에 버리는 식으로 처리하자는 방법이 나온 거예요. 전기가 끊겨서 통신 설비도 마비되니까 휴대폰도 안 되는 상태거든요. 하지만 배 안에 긴급 연락을 위한 위성전화가 있어서 이미 구조를 다 요청했어요. 하루 이틀 버티면 예인선에 끌려서 가장 가까운 항구인 멕시코의 프로그레소라는 곳으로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사고가 처음 났을 때는 멕시코에서 그리 멀지 않은 바다였어요. 그래서 하루 이틀이면 해결된다 이런 상황이었어. 그런데 배가 완전히 작동을 멈춘 채 바다에 떠 있으니까 점점 멕시코에서 멀리 떠내려가는 거야. 그래서 예인선이 도착했을 때는 멕시코보다 오히려 미국에 더 가까워졌어. 그래서 미국 앨라배마 주에 있는 모빌이라는 항구 도시가 이제 더 가까운 거야. 거기로 가더라도 당초 예상보다는 훨씬 시간이 길어진 거예요. 넷째 날에 사고가 났는데 모빌에 도착한 날이 팔 일째 밤이었어요. 그러니까 사, 오, 육, 칠, 팔, 오 일 동안 전기 없는 크루즈에서 사천 명이 생활을 한 겁니다. 그 오 일 동안 얼마나 많은 똥오줌이 쌓였을지. 모든 쓰레기통은 똥봉투로 가득 찼고 그래서 봉투를 그냥 바다에 던지기도 했다고 해요. 그런 건 좀 문제가 되는 행동이죠. 하지만 사람이 그렇게 많다 보니까 당연히 그런 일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똥봉투를 배 밖으로 던졌는데 바람이 불어서 똥봉투가 다시 배로 돌아와서 아래층 갑판에 있는 사람한테 맞기도 하고 그런 일이 벌어졌대요. 그리고 똥봉투보다 더 심각한 게 샤워실 배수구로 소변을 봤잖아요. 그게 가득 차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어느 순간부터 물이 안 빠지기 시작한 거예요. 샤워실 바닥에 더러운 물이 찰랑찰랑 하고 있는 거야. 그런 상태에서 예인선이 배를 끌기 시작하니까 배의 각도가 기울어져. 그래서 물이 다 넘쳐. 온 배 안이 난리가 나는 거죠. 오 일 동안 배 위에서 그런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리고 이런 똥오줌 문제가 가장 심각하긴 하지만 그 외에도 많은 문제들이 있겠죠. 일단 에어컨이 가동을 안 하니까 배 안이 찜통이야. 그래서 사람들이 다 밖으로 나오는데 낮에 햇빛을 계속 쬐는 것도 문제니까 침대 시트 같은 걸로 천막처럼 만들고 완전 난민촌처럼. 그리고 자리 다툼이라든가 썬베드 숫자가 부족해서 싸움도 나고 또 음식 문제도 있어요. 냉장고에 보관을 안 해도 상하지 않는 식재료들이 있잖아요. 그걸로 샌드위치 같은 걸 만들어서 배급을 하는데 욕심 부리면서 많이 가져가는 사람들이 생기고 그래서 제대로 못 먹는 사람도 생기고 그런 상황에서 똥오줌 난리까지 나니까 정말 지옥 같은 시간이었겠죠. 그리고 이 다큐멘터리에서 사건 자체의 내용과 함께 당시 씨엔엔 보도에 대한 내용도 나오거든요. 처음에는 이 크루즈의 회사에서 그냥 배에 전기가 나간 상태인데 심각한 인명피해는 없고 예인선으로 끌어와서 해결할 예정이다, 이런 간단한 보도자료만 배포해서 씨엔엔이 별일 아니네 하면서 큰 뉴스로 다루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 크루즈가 떠있는 바다에 다른 크루즈가 지나간 일이 있었어요. 물론 그냥 지나가기만 한 게 아니고 뭔가 도움을 주려고 온 거였죠. 하지만 사천 명의 사람을 다른 크루즈로 실어 나르거나 그런 건 불가능하고 그냥 식량이나 여러 물자들을 보급만 해준 정도였어요. 그런데 그 크루즈가 지나가는 동안 그 크루즈의 와이파이가 잡히는 거야. 그래서 그 순간에 승객들이 외부에 엄청 연락을 합니다. 배 안의 상황을 전달하는 내용으로. 그중 가장 핵심적인 내용은 당연히 지금 배 안이 똥오줌으로 난리가 났다, 바로 그 내용이겠죠. 그래서 그 연락을 받은 가족들이나 지인들이 언론에 제보를 하고 씨엔엔에서 이거는 대박 특종이다 하면서 엄청 특집으로 다루게 된 거예요. 거의 뭐 이 사건에 올인한 수준으로 엄청 보도를 했는데 시청률이 대박이 났다고 합니다. 그런 내용도 다큐멘터리에서 나오고요. 그리고 미국은 소송의 나라로 유명하잖아요. 해양 소송 전문 변호사가 막 자료를 찾아보니까 이 회사의 배에서 화재가 자주 났었던 거야. 이 배 자체가 결함이 있고 화재의 위험성이 있다는 재료를 찾아서 막 큰 소송도 하려고 했는데 이 다큐멘터리를 보면서 제일 황당했던 내용, 크루즈의 티켓에 뭐 여러가지 약관들이 깨알같이 적혀 있는데 이 배는 승객들을 위한 안전하고 위생적인 생활 환경을 no guarantee, 보장하지 않는다 라고 적혀 있는 거예요. 티켓에 그 조항이 적혀 있어서 면책이 되어버린 거죠. 지금은 그 조항은 삭제가 되었다고 합니다. 아무튼 결국 승객들은 뭐 당연히 환불은 받고 거기서 추가로 몇백 달러 정도 보상금도 아니고 교통비 뭐 이런 명목으로 받은 거고요. 그리고 크루즈 탑승권도 한 장씩 받았다고 합니다. 이 사고로 인해서 되게 지옥 같은 시간을 겪었을 테지만 앞에서 말했듯이 다큐멘터리의 분위기가 그리 심각하지 않고 약간 농담 같은 웃긴 분위기의 장면들이 후반부에 나온 걸 보면 실제로 심각한 인명피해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승객들에게 큰 비극이 벌어진 사고는 아닌 것 같아요. 물론 불편하고 고통스럽긴 했겠지만 인터뷰한 승객 중에 누군가가 나는 끝까지 그 빨간 봉투를 사용하지 않았다 라고 자랑스럽게 말하거든요. 끝까지 대변을 참았다 라는 의미인 것 같긴 하지만 뭔가 다른 방법을 쓴 걸 수도 있나? 정확하지는 않은 것 같네요. 그런데 사실 변비가 심한 사람들은 뭐 그래도 오 일씩 안 나오는 건 좀 심한 경우긴 한데 또 그렇게 엄청 드물지도 않거든요. 오 일 동안 대변 한 번도 안 누고 버틴 사람도 분명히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좀 이상하다고 생각한 거는 인터뷰한 사람들이 말하는 뉘앙스를 들어보면 빨간 봉투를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 거부감이 엄청나더라고요. 뭐 불편하고 그런 차원을 넘어서서 인간으로서 차마 할 짓이 아니다 이런 수준. 뭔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인식의 차이가 확실히 느껴집니다. 우리 인식에서는 그 정도야 뭐 어때 싶은 일들이 미국이나 서구권에서는 도저히 못해 라고 느끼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거든요. 반대로 저쪽에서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는 일들을 우리는 불편해하는 경우도 있고 문화권에 따른 이런 차이들이 되게 흥미롭네요. 이 다큐멘터리는 정말 재밌습니다. 처음에 말한 대로 다큐멘터리로서의 교훈도 있지만 순수 재미가 더 크게 느껴지는 작품이에요. 제가 뭐 내용 설명 다 하긴 했지만 이 다큐멘터리 직접 보시면 정말 재미있을 겁니다. 더럽거나 역겨운 그런 내용이나 장면이 약간 있기는 하지만 전혀 심하지는 않고요. 오십 분 정도의 짧은 시간으로 부담없이 재미있게 볼 수 있는 콘텐츠입니다. 지금 넷플릭스에서 케이팝 데몬헌터스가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데 이 다큐멘터리가 케이팝 데몬헌터스의 일 위 자리를 위협하고 있네요. 며칠 내로 일 위 자리가 바뀔지도 모르겠습니다. 뭐 순위와 상관없이 케이팝 데몬헌터스는 이미 대박이고 앞으로 계속 잘 나갈 것 같아요. 케이팝 데몬헌터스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이 다큐멘터리도 많이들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넷플릭스 다큐멘터리 난장판이 된 사건 사고 똥범벅 크루즈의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